안녕하세요. 액괴 조합 대충 했지만 만족한 똥꼬발랄 오물입니다. 다들 많이 들어와주세요. 용용가리롱롱. 아, 맞다 맞다. 공지합니다. 공지. Come on. 어이구야, 한 개씩만 질문해주세요. 아니요. 안 좋은 공지는 아니고, 근데 또 좋은 공지는 아니고, 그냥, 네, 그냥 그저 그런 공지입니다. 저기요, 하나씩만 질문해주세요. 뭔 공지냐면, 아니, 무슨 공지는 아니고, 그니까 영상이 뜸해도 이해 부탁드린다는 공지고요. 또, 아, 구독자요? 약 100명이요. <laughs> 아, 아니야. 저분은 궁금한 게 많으셔서 그러신 거겠지? 공부도 하고 다이어트도 해야 해서요. 키는 169, 준호, 몰라요. 저 라면 먹었어요. 저 질문 좀 하나씩만. 우와, 피스. 너무 평화롭다. That's good. 뭐야, 뭐야. 구독자가 5,000명? That's nice. 어머, 안녕하세요, 꿍꿍님. 땡, 실시간 켰답니다. <laughs> 뭐래냐? 그래서 이곳은 누추한 곳이라고요? 구독자도 없는 곳이 어디다 대고, 응? 나 알아요? 당신이 뭔데? 응? 에이씨, 할 말이 없네. 그게 무슨 융차입니까? 저는 맞는 대응을 한 것뿐인데요. 웃겨, 정말. 여러분, 제가 잘못했어요? 저는 결백합니다. 융차? No no. 내 말이 저거라고요. 네? 아, 그쵸. 저는 융차 안 했고요. 착한 사람입니다. 그쵸, 정말. 저기요, 보고만 계실 건가요? 사과는요? 안 해요? 안 하면 당신 인성 로켓 타고 화성 갔겠네요. 의심이라 해도, 아, 그럼 반성 좀 하세요. 아시겠죠? 나가보세요, 그럼. Oh yes, 안 들켰다. 역시 구독자분들이 짱이야. 아니, 모르는데. 난 유행 같은 거 별로 안 챙겨서.
헐, 요즘 시대 애들이 꼭 유행 타라는 게 의무적인 것도 아닌데 그렇게까지 비판해야 돼? 내가 유행을 안 챙기든 남이다. 조선시대에서도 유행하는 문화 같은 걸 즐겨 했을 것 같은데? 야, 지식이 없으면 나대지를 마. 괜히 막 안 쪽팔려? 유행 하나 안 탄다고 이렇게까지 욕먹는 너도 excellent야 정말. 응, no no. 반대로 비판을 해야지. 유행을 안 타는 애들한텐 비판하는 것이 아닌 유행을 안 탄다고 따시키는 애들을 비판해야지. 하여튼 생각이 없어, 생각이. 에휴, 내가 싫어하는 제 종합 세트구나. 네 밀린다고 제3자를 이 싸움에 합류하게 하는 거 그 무엇보다 제일 찌질해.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네 체면 망치는 거야. 응? 윤종 선배 안녕하세요? 설마 윤희 오빠가 선배인가요? 아, 네. 상황 정리하면 선배 동생께서 제가 유행 안 탄다고 뭐라 뭐라 시비 털어서 반박을 했더니 지 말발이 딸려서 선배를 데려온 거랍니다. 박윤이 대단하다 진짜. 아니죠 선배. 일단 겁을 줘야 하는데 실시간에 계속 있으면 지가 잘못한 걸 알게 될까봐 대충 겁만 주고 나와라 이 말입니다. 채윤이가 미쳤어 아주. 야, 작작 좀 해. 뭘 뭐라고 해? 괜히 너희 오빠까지 끌어들이지 마. 애초에 니랑 나랑 문제인데 뭘 그래 쫑알대냐? 그냥 확 터트려? 네 체면 뭉개지게 해줘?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오빠님께서 말씀하시잖아. 인정 좀 해라. 더 질질 끌지 말고. 그깟 유행이 그렇게 중요하면 니나 하세요. 진심으로 하는 거 맞아? 이왕 네 자존심 버리고 사과하는 김에 진심으로 반성해봐. 광따는 무슨 쓸데없는 논리 파티다. 어디 가서 그러지 좀 마. 네, 안녕히 가세요. 그럼 저도 끌게요. 아, 맞다. 여러분, 다음 모버실 연애편 6편입니다. 다들 기대해주세요.